제가 퀴즈 하나 낼게요. 남유다는 하나님께서 어느 왕 때 남유다를 심판하시기로, 멸망시키시기로 그렇게 결정을 하셨을까요? 므낫세 왕 때예요. 남유다 백성들이 계속해서 죄를 굉장히 많이 지었어요. 그런데 특히 므낫세 왕 때 나쁜 짓을 너무너무 많이 했어요. 하나님 앞에서 죄를 너무너무 많이 지은 거죠. 그래서 이 므낫세 왕 때 하나님께서 남유다를 심판하시기로, 바벨론을 통해서 남유다를 멸망시키기로 결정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에게 한 장면을 보여주셨어요. 예루살렘 성전에 너무너무 죄를 많이 짓고 있는 거예요. 거기에서도. 그리고 그 성전에서도 우상숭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더러운 성전에 계시지 못하고 예루살렘 성전에서 하나님이 나오시는 거예요. 그리고 예루살렘 성에서만 나오신 게 아니라 예루살렘 도시에서 아예 하나님께서 나가버리시는 이런 장면을 에스겔이 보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대로 바벨론이 남유다를 쳐들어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성도 무너지고 예루살렘 성전도 다 무너졌어요. 바벨론 사람들은 유다 백성들을 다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고 갔습니다. 이제 남유다 사람들은 나라를 잃고 바벨론의 포로 생활을 하게 됐어요. 자, 그렇다면 남유다 백성들은 이제 예루살렘 성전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그렇다면 이 사람들은 어디에서 어떻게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한 구절 볼게요. 에스겔 십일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너는 말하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비록 그들을 멀리 이방인 가운데로 쫓아내어 여러 나라에 흩었으나 그들이 도달한 나라들에서 내가 잠깐 그들에게 성소가 되리라 하셨다 하고. 사람들은 생각했어요. 우리가 지금 이곳 바벨론에 끌려와 있는데 이곳에는 하나님의 성전이 없잖아. 이곳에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성소가 없잖아. 그렇다면 우리는 이곳에서 어떻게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지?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내가 지금 너희들과 함께 있다. 그래서 지금 너희들에게는 성전이 없지만 내가 이곳에 함께 있기 때문에 이곳이 바로 나를 만날 수 있는 성소가 되는 것이란다. 앞에서 에스겔이 한 장면을 봤어요. 어떤 장면을 봤죠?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 계시는데 예루살렘 성전에서 죄를 너무 많이 짓고 우상숭배를 하니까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서 나오셨어요. 그런데 예루살렘 도시에서도 너무너무 죄를 많이 지으니까 이제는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도시에서 아예 나와 버리셨죠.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나오셔서 어디로 가신 걸까요? 오늘 이 말씀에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유다 백성들이 지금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와 있는데 이곳에 하나님께서 계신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서 나오셔가지고 어디로 오셨냐면 유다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와 있는 그 바벨론으로 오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께 죄를 많이 지었어요. 지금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와 있는 것도 죄를 많이 지어서 하나님의 심판으로 지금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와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죄를 많이 지은 그 유다 백성들, 그들을 버리시고 떠나가 버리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유다 백성들이 있는 바벨론까지 따라오셔서 그들과 함께 계셔주는 거예요. 얘들아, 내가 너희와 함께 있어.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 너희들이 나를 이곳에서도 찾으면 내가 너희들 만나줄게. 이곳에 지내면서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나에게 도와달라고 하면 내가 도와줄게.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와 있었던 다니엘. 사자굴에 들어갈 때 다니엘이 하나님 도와주세요 라고 하니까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도와주셔서 사자굴에 들어갔지만 살아서 나오게 되었어요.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왔던 다니엘의 세 친구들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그들이 풀무불에 들어갔지만 너무너무 뜨거운 그 풀무불에 들어갔지만 그들이 하나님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하니까 그들이 풀무불 속에서도 타지 않고 머리털 하나도 타지 않고 살아서 나오게 되었어요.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에 끌려와 있었던 유다 백성들과 함께 계셔 주시면서 그들이 만나달라고 할 때마다, 하나님을 찾을 때마다 만나주셨고요. 그들이 어려움에 처할 때 하나님 도와주세요 라고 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셔서 그들을 도와주셨어요. 이렇게 유다 백성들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께서는 지금 여러분들과 함께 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만나주세요. 여러분이 하나님께 하나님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도와주실 것입니다. 제가 군대에 갔을 때의 일이에요. 군대에 가면 처음에 신병교육대라고 하는 곳에 갑니다. 제가 신병교육대에서 유격훈련을 받다가 허리띠에 버클이 빠져가지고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제가 어떤 땅 파는 일을 하다가 하나님께 이렇게 얘기했어요. 하나님, 저 벨트에 버클을 잃어버렸는데 버클 하나만 주세요. 그런데 그때 조교가 저에게 오더니 지금 땅 파는 일 그만하고 물건을 좀 나르라고 했어요. 그래서 따라가 봤더니 조교가 큰 상자 하나를 줬죠. 그리고 그 상자를 봤더니 그 안에 버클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조교에게 얘기했죠. 여기에 버클이 이렇게 많은데 한 개만 저에게 주시면 안 되겠냐고. 그랬더니 조교가 얼마든지 가지라고 얘기를 했죠. 제가 하나님께 버클을 달라고 기도하자마자 바로 버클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제가 오십만 원이 갑자기 꼭 필요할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저 오십만 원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그때 바로 통장에 오십만 원이 들어왔습니다. 어떤 분이 기도하다가 저에게 오십만 원을 꼭 보내야 되겠다는 마음이 들어서 오십만 원을 보내고 저에게 연락했습니다. 혹시 오십만 원이 필요하지 않았냐고. 그래서 제가 오십만 원이 필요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었다고 대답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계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찾을 때마다 언제나 우리를 만나 주시죠. 우리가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할 때마다 언제나 도와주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오늘 말씀에서 딱 두 가지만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잘못할 수 있어요. 그런데도요, 우리가 아무리 잘못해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잘못할 때 혼내실 수도 있어요. 벌을 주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떠나가 버리시지 않으세요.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끝까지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그런 분이세요. 두 번째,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에요. 우리가 아무리 작은 소리로 하나님께 기도해도 하나님께서 다 들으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고 도와주시는 그런 분이세요. 하나님이 이런 분이시라는 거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